믿고 쓰는 앰플을 한번 쫙 발라줘요. 에센스. 그게 먼저 싹 들어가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Hi everyone, 글로벌 스타가 되어 돌아온 명탐정 레이첼 신의손을찾아서. 눈밑 때문에 고민인 분과 오늘 함께 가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 요새 찬바람이 불어와 <laughs> 찬바람이 불어서 피부가 거칠어지지 않으셨나요? 많이 이렇게 땡땡땡땡 찾아보면 가을철 피부관리법에 대해서 나오는데, 저 레이첼은 이거 이거 좋더라 뭐뭐뭐뭐 설이 아닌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에게 직접 가을철 피부관리법에 대해서 여쭈어 보겠습니다. 가을철에도 뽀송뽀송한 피부 유지법을 가서 배워서 직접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같이 가져보아요. 우리 함께 가을철 피부관리 신의손을찾아서 고고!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소개 좀 해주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미원피부과 안희태입니다.
예, 우리의 가을 피부를 촉촉하게 책임질 선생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드디어. 선생님, 가을철 피부관리법을 좀 엑기스 팁 좀 알려주세요. 예.
보통 흔히 이제 가을이 되면은 뭐 건조한 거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확실히 이제 뭐 여름철 지나고 가을 되면은 이제 습도가 떨어지면서 건조한 건 사실입니다.
네. 네.
그래서 보습은 확실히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요.
네. 네.
그 이외에 좀 본인이 신경 쓰셔야 될 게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교차가 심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흔히 일교차에 대해서는 무시를 하기 쉬운데, 일교차가 심해지게 되면은 우리 몸에 있는 면역력이 약해지게 돼요. 그리고 그런 면역력이 약해지게 되면은 피부에 피부염이 쉽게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피부가 잘 관리되던 분들도 환절기가 되면은 특히 입 주변에 각질이 잘 생기게 돼요.
오, 예, 예. 오, 나 여기 막 생겼어요. 예. 네.
그러면은 그걸 단순히 건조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보습 관리도 좋지만 집에서 좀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비타민 섭취를 충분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래서 몸에 이제 면역력을 높여주고 컨디션이 좋아져야지 그런 입 주변 각질도 많이 이제 해결이 되고요.
네. 네. 네네. 예. 진짜 저희 남편 보면 무슨 이렇게 허해지는 걸 뭐라 그러죠? 그런 남자분들 피부 관리 팁 없을까요?
일단 남자분들 입 주변에 각질이 생길 때는 제일 주의해야 될 게 양치하고 면도입니다.
예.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면역력이 약해져서 피부 건조해지고 각질이 약해진 상태에서 치약이 묻거나 면도를 하면서 shaving 제품 때문에 입 주변에 더 피부가 민감해지고 각질이 많이 생기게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가을철에 입 주변에 각질이 잘 생긴다 그러면은 좀 양치할 때나 면도할 때 자극을 이제 줄 수 있는 제품들은 피해 주시고, 로션을 바르고 팩을 한 10분, 15분씩 같이 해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 예. 예, 예.
두 번째는 자외선이죠. 보통 이제 여름철에 자외선을 신경을 쓰고 이제 가을 되면은 선선해지니까는 이제 자외선을 크게 신경을 안 쓰는데, 가을철 이제 자외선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비해서 햇빛의 고도가 낮기 때문에 햇볕을 직접적으로 받을 이제 찬스가 높아지게 돼요.
예. 예, 예. 예.
그늘이 이제 적어지기 때문에 여름철 햇살에 비해서 따가움이 적기 때문에 이제 노출이 돼도 이제 선선하니까는 인지를 못하고 장시간 노출이 되면서 여름철에 비해서는 이렇게 얼굴이 붉어지거나 홍조가 생기거나 열감은 적지만 오히려 색소는 더 많이 올라오는 게 가을철 자외선의 특징입니다.
네네. 인지를 못해. 아.
자외선 차단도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죠.
가을철 유난히 이렇게 칙칙한 피부를 위해서 가성비 좋은 시술을 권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을철에는 보습이 이제 제일 중요한데 수분을 직접 피부 안으로 주입해 드리는 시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렇죠.
물광주사?
그 물광주사가 만족도는 좋고 효과도 좋은데 단점이 유지가 오래 안 됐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최근에는 물광주사의 성분들이 정말 수개월 이상 유지될 수 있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우수한 제품을 이용한 물광주사 시술을 받게 되면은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오. 아. 예, 그럼 저는 물광주사를 맞으러 가고요. 선생님 마무리 좀 해주세요. <laughs>
가을철이 되면서 환절기에 이제 본인들 피부 관리가 힘든 경우가 많은데요. 본인이 집에서 피부 관리를 하면서 피부 케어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한번 피부과를 방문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고 본인의 피부 상태에 맞는 관리나 시술을 받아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구독 바랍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알람 알람. <laughs> 네, 열심히 배웠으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셨죠? 스킨하고 로션하고 바르라 그러셨는데 저는 앰플을 발라요. <laughs> 하는 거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맨 얼굴로 오늘 나왔습니다. 이 앰플을 발라주는 거는 여기 우리가 쓰는 마스크팩이 비싼 거부터 싼 거까지 참 많잖아요. 올리브영이나 뭐 이런 데 가서 싼 거를 사요. 여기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막 다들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평상시에 쓰고 있는 믿고 쓰는 앰플을 한번 쫙 발라줘요. 에센스. 그게 먼저 싹 들어가라고. 선생님이 15분 하라고 그랬죠? 네, 그러면 여기 각질 일어난 게 다 없어진대요. 이걸 보고 계시는 우리 이웃님들 낚시하시고 산에 다니시고 막 가을 풍경 찍으시냐고 너무 바쁘시잖아요. 이럴 때 나가기 전에 우리 15분 투자해서 가을 피부를 보호하는 건 어떠세요? 전문의에게 배운 방법입니다. 댕댕설이 아닌 우리 다 함께 뽀송뽀송한 피부를 꿈꿔보아요.